끝으로 이십구 번 봅시다. 어, 세 실수 A, B, K에 대하여 두 점 A, B가 곡선 위에 있대요. 곡선 위에 있다네요. 음, 위에 있으니까 어쩌라는 얘기일까요? 네, 대입하라는 거죠. 곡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점을 이제 대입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곡선 C 위의 점 A에 대하여 접선과 곡선 C 위의 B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아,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말이죠. 기울기 구해야 되니까 미분해야 되고요. 일단 첫 번째 대입 먼저 해볼까요? A가 C 위에 있으니까 음, A, A 플러스 K를 x, y 값에다 대입을 해보면 어, A제곱 빼기 이에이의 A 플러스 K의 이 A 플러스 K 제곱이 십오겠죠? 정리해보면 A제곱 빼기 이에이 제곱 더하기, 아, 빼기 이에이케이 더하기 이에이 제곱 더하기 사에이케이 더하기 이케이 제곱 빼기 십오는 영 이렇게 되겠고요. 어, 제, 최고차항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제곱 그냥 a제곱이네요. 그리고 빼주면 플러스 이에이케이죠. a제곱 플러스 이케이에이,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도 써볼게요. 더하기 이케이제곱 빼기 십오는 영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B점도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아, 좀 구분되게 써볼까요? A점을 대입하면 그 다음에 이제 B점을 C 곡선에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B제곱 빼기 이비 B 플러스 K 더하기 이 B 플러스 K의 제곱은 십오. 사실 똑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에이비만 다르죠? 그러니까 결과도 B 똑같을 거예요. B제곱 더하기 이케이비 플러스 이케이제곱 빼기 십오는 영. 음, 이렇게 됩니다. 요 둘만 정리해 써보면 이렇거든요. A제곱 더하기 이케이의 A 플러스 이케이제곱 빼기 십오는 영. 음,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얘를 ab 대신에 large x라고 한번 써볼까요? 그럼 x제곱 빼 더하기 이케이의 large x 더하기 이케이 제곱 빼기 십오는 영. 이렇게. 얘는 뭐죠? x, large x 일단 이 차 방정식이죠. 이거의 두 근이 뭐죠? 이거의 두 근이 네, a와 b인 거죠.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이 네, 마이너스 이케이고 두 근의 곱이 이케이 제곱 빼기 십오다. 이렇게 식을 얻어낼 수 있죠. 요거 사실 이십팔 번이었나요? 거기서도 사실 나오죠. 이십팔 번을 우리는 이렇게 두 식을 연립해서 풀었지만 얘를 사실은 이렇게 해도 돼요. f제곱 더하기 이 에프 제로 빼기 a 더하기 b는 영. 여기는 에프이의 제곱 더하기 이 에프이 빼기 a 더하기 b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사실은 똑같이 생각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a 더하기 b는 영이고 두 근의 합, 두 근이, 의, 두 근이 에프 영, 에프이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이는 마이너스 이고 에프 영, 에프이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다. 이렇게 얻어내도 돼요. 사실 여기 이거랑 똑같잖아요, 결과가. 그쵸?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그래서 a 더하기 b와 a 빼기 b에 관한 식을 얻었고요. 근데 이래도 부족한 게 지금 보시면 문자가 a, b, k 세 개죠. 근데 식은 두 개밖에 없죠. 식이 하나 더 필요해요. 네, 식이 하나 더 필요하고 그걸 어디서 구할 수 있냐면 이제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걸 이용해야겠죠. 그쵸? 그러면 어, 뭐 결국 뭘 해야 되냐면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음함수를 미분해야겠죠. 접선 구하려면 음함수 미분해야 됩니다. 곡선을 미분해 봅시다. 미분해 보면 아, 곡선 C 다시 써볼게요. 곡선 C는 안 보이니까 여기다 써볼게요. 곡선 C는 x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이와이 제곱은 십오고요. 자, 음함수 미분해 봅시다. 그러면 이엑스 빼기 x 미분하면 이와이고요. 그 다음 y 미분하면 이엑스 dy 디엑스죠. 이와이 제곱 미분하면 네, 사와이의 dy 디엑스는 영이고요. 그러면 dy 디엑스의 앞에 계수는 네, 이엑스 더하기 사와이고요. 이하하면 이와이 빼기 이엑스죠. 그래서 dy 디엑스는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면 네, 이, 일, 일 없어지죠? 그러면 x 더하기 이와이분의 y 빼기 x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어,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점 A에서의 기울기는 여기서의 기울기잖아요. 그죠? A, A, A 플러스 K에서의 기울기죠. 그러니까 xy 값에 뭘 넣으면 되는 거죠? 네, A와 A 플러스 K를 넣으면 되는 거죠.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아, 여기 엑스와이에다가 X에다가 A를 넣고요. Y에다가 A 플러스 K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K 빼기 A 계산해보면 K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케이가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A 대신 B만 넣으면 되겠죠. B 플러스 K, 음, B 플러스 K 빼기 A니까, 아, B니까 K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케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의 곱이 네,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어야죠. K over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케이와 K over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케이가 이게 마이너스 일이겠죠. 정리하면 K제곱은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케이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아, 지금 다 플러스로 바꾼 거예요. 에이비 플러스 이케이에이 이케이비 플러스 사케이 제곱이 되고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K제곱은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아, 빼기 이케이의 A 더하기 B 빼기 사케이 제곱인데 아까 에이비, A 더하기 B를 구했죠? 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케이고요. A 곱하기 B는 이케이 제곱 빼기 십오잖아요. 네, 그걸 여기다 대입해보면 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빼기 십오 빼기 이케이에 마이너스 이케이 빼기 사케이 제곱이죠. 계산을 마저 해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플러스 십오 플러스 사케이 제곱 빼기 사케이 제곱이고요. 얘는 없어지고 네, 이쪽으로 이항하면 삼 케이 제곱이 십오죠. 따라서 케이제곱은 네, 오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네, 케이제곱 구하는 문제였네요. 답은 네, 방금 구한 것처럼 오가 됩니다.